뭐냐면은 생활고를 비관해서 이렇게 했다. 이런 생활고라는 표현들이 여러 번 나옵니다. 그것만 봐도 이 경제적인 어려움이 이제 굉장히 많은 원인을 차지한다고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단순히 어떤 우리 사회가 지금 그런 빈곤한 사람들이 많아서 실업자가 많아서 사업 실패자가 많아서 자살한 거냐, 이렇게 보기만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더 깊게 들여다보니까 단순한 그런 어떤 실업이나 또는 어떤 뭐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거나 이런 이유가 아니고 더 깊게 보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관계가 파탄이 돼서 그것 때문에 가족에게 얼굴을 들일 수가 없고 사업하면서 여기저기 돈을 끌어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느끼는, 그러면서 이제 점점 고립이 되고 손을 내밀 수가 없게 되는 이 관계의 파탄이 사실은 더 밑바닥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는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그것이 이미 하나의 계급이 돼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무시하고 차별하고, 지금은 심지어는 이제 돈이 없으면은 결혼할 생각을 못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아파트, 어느 정도의 뭐 연봉이 그거부터 이제 묻는, 그래서 연봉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그 사람이 사는 집과 그 사람이 타는 자동차의 그걸로 사람을 평가하는 흔히 말하는 이제 물신주의죠. 이런 물신주의에서 오는 차별들, 갑질들, 이게 이제 사실은 우리 조선시대의 그 평민들이 느꼈던 상대적인 빈곤과 상대적 차별, 거기서 오는 수모, 불력감, 이런 것이 사실은 더 근본적인 원인인 겁니다. 단지 가난해서가 아니라 절대적 빈곤이 아니라 상대적 빈곤, 거기서 오는 모멸감, 그것으로 사람을 취급하는, 연봉으로 그 사람을 취급하는 이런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물신주의인 거죠. 물신주의가 가장 큰 문제다. 또 그 물신주의가 가져오는 관계의 파탄, 이것이 사실은 가장 큰 원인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에게도 손을 내밀 수 없는 처지라는 것. 내가 이제 이 지구상에 디딜 땅이 바늘 하나 디딜 구멍이 없구나. 더 이상 퇴로가 없구나. 출구가 없구나라는 그 막다른 이제 골목에서 뛰어내릴 수밖에 없는 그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 심정이라는 건 단순한 우울증이 아니라 절대적 고독감이고, 완전히 고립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고립감이 사실은 더 근본적 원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은 사회적 관계의 파탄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조금 더 근본적으로 짚어볼 필요가 있겠고, 또 우리 사회의 그 물질주의라고 하는 것이 사실 가장 근원적인 원인이다. 다시 다르게 말하면 병든 사회, 이제 이게 단순히 어떤 우리 사회가 지금 그런 빈곤한 사람들이 많아서, 실업자가 많아서, 사업 실패자가 많아서 자살한 거냐, 이렇게 보기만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더 깊게 들여다보니까 단순한 그런 어떤 실업이나 또는 어떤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거나 이런 이유가 아니고 더 깊게 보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관계가 파탄이 돼서, 그것 때문에 가족에게 얼굴을 들일 수가 없고, 사업하면서 여기저기 돈을 끌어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느끼는, 그러면서 이제 점점 고립이 되고 손을 내밀 수가 없게 되는 이 관계의 파탄이 사실은 더 밑바닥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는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그것이 이미 하나의 계급이 돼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무시하고 차별하고, 지금은 심지어는 이제 돈이 없으면은 결혼할 생각을 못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아파트, 어느 정도의 연봉이 그거부터 이제 묻는, 그래서 연봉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그 사람이 사는 집과 그 사람이 타는 자동차에 그걸로 사람을 평가하는.
질문도 이제 크게 세 가지를 했는데, 저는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 이 주제에 관한 한 천도교의 입장은 무엇이고 또 천도교에서 구체적인 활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을 첫 번째, 두 번째 담았는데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좀 제 역할에 잘못 알고 질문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 먼저 제가 토론문을 보내드렸기 때문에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고, 저는 세 번째 질문에 좀 집중을 해서 하면 기조 발표의 관점에 좀 부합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종교 고유의 각 종단의 자살 예방 문제, 생명 존중 문제에 대한 거는 이어지는 세부 그 종단별 발표에서 많이 다룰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더 그것을 비켜나서 다른 관점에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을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발제문도 그렇고 제가 얼핏 살펴본 각 종단별 발표문에서 보면 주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개체 생명, 한 개인 개인의 물론 가족 단위도 있기는 하지만 이 개체 생명의 자살 문제에 집중해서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발제자도 말씀하셨듯이 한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면서 그 개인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관의 변화라고 하는 그 시점에 맞추어서 생명개벽, 개벽의 생명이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동학이 창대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사명은 꼭 동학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종교 본래의 사명이 이 생명과 관련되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